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작가예요. 자, 오늘은 신발끈 예쁘게 정리하는 꿀팁 함께 살펴볼 건데요. 큰맘 먹고 예쁘게 신으려고 새 신발을 사서 끈을 다 묶고 보니까 뭐야, 신발끈이 왜 이래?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끈이 꼬여있거나 부자연스럽게 접혀있어서 불편한 경우가 많죠. 끈을 묶었을 때 크게 티가 나지 않는 운이 좋은 경우도 물론 있지만 신발 포장 과정에서 신발끈이 이런 식으로 묶여있거나 어딘가에 눌려서 부자연스럽게 접히고 구겨진 자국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확실하게 해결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큰 돈을 들일 필요가 전혀 없으면서 특별한 손재주가 없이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 작은 노력으로 신발이 더 예뻐 보이게 할 수 있는 실용적인 꿀팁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이 고데기와 신발만 있으면 되는데요. 고데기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냥 있는 거 쓰시고 없는 분들은 새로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이게 머리처럼 섬세한 스타일링이 필요한 게 아니라서 2만원 전후로 저렴한 거 아무거나 구매를 하시면 되고, 고데기 온도를 너무 높게 세팅하면 끈이 탈 수도 있기 때문에 온도 조절이 가능하다면 가장 낮은 온도로 미리 예열 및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발의 종류는 상관없이 이 슈레이스의 소재만 잘 보시면 되는데, 열을 가했을 때 녹는다든지 변성이 될 수 있는 리플렉티브, 코팅, 가죽, 고무끈에는 작업을 하시면 안 되고, 그 외에는 납작끈, 우동끈, 둥근 형태의 끈 전부 다 작업이 가능하고요. 슈레이스를 신발에서 완전히 다 뺄 필요까지는 없고 이렇게 아일렛에 끈을 다 꽂은 상태에서 마지막에 나와 있는 이 부분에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작업을 해볼게요. 한 손으로는 슈레이스의 팁을 잡고 다른 한 손으로는 고데기를 잡은 다음 팁에서 아일렛 방향으로 4번에서 5번 정도 쭉쭉 밀어주세요. 팁 부분은 보통 플라스틱 코팅이 되어 있어서 열에 약하기 때문에 고데기에 뜨거운 면이 닿지 않게 조심해주시고, 신발끈이 타지 않도록 속도감 있게 진행하면서 많이 구겨진 부분은 두어 번 반복해서 밀어주시면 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끈의 형태와 상관없이 작업이 가능하고요. 완전히 둥근 형태의 끈은 모든 면이 펴질 수 있도록 돌리고 밀고 돌리고 밀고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작업을 다 하고 나면 보시다시피 한 것과 안 한 것의 차이가 꽤 크다고 할 수 있고, 슈레이스가 길게 떨어지는 흔히 말하는 꽉끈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해드리고요. 꼭 꽉끈을 하지 않더라도 기본적으로 슈레이스가 가지런해져서 코디가 깔끔해 보이면서도 신발이 더 예뻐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신발끈 예쁘게 정리하는 실용적인 꿀팁 함께 살펴봤습니다. 착용한 제품과 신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 커뮤니티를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